안녕하세요, 동네전파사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요즘 노트북들의 가성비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. 간단히 정리했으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즘 노트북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뭐가 가성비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. 지금 데스크탑 새로 맞추려면 올라간 부품값이 그대로 반영돼서 가격이 미친듯이 올라간 걸 볼 수 있는데, 노트북은 따져보면 지금 가성비가 좋은 게 맞습니다. 특히 기본 구성이 에스에스디 일 테라에 램 삼십이 기가로 용량 넉넉한 제품을 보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좀 가볍게 쓰시면 오백십이 기가에 십육 기가 구성도 상황에 따라 충분할 수도 있긴 하지만, 보통 게이밍 노트북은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에 고사양 게임 몇 개 설치하면 에스에스디에 빨간불 들어오고 게임할 때 이것저것 창 띄워두거나 영상 편집 등 작업용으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램은 삼십이 기가 정도로 넉넉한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설명드릴 가성비 측면에서도 일 테라의 삼십이 기가 구성이 좀 더 좋습니다. 제가 가성비 좋다고 자주 소개해드렸던 에이서 헬리오스 네오 십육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 모델을 예시로 보면 이십오 년 칠월에 출시된 제품이고 출시 이후 최저가는 약 이백이십만 원 초반대입니다. 그런데 출시 당시에 에스에스디와 램 가격을 생각해보면 삼성 제품 기준 에스에스디 일 테라는 약 십일만 원, 램은 디디알파이브 십육 기가를 한 개당 약 칠만 원으로 잡았을 때 삼십이 기가는 십사만 원으로 계산할 수 있는데요. 지금 가격과 비교해보면 일 테라 에스에스디는 현재 삼십이만 원으로 약 이십만 원 정도 올라갔고 삼십이 기가 램은 칠십육만 원 정도로 약 육십만 원 정도 더 올라갔습니다. 하지만 해당 모델의 현재 가격은 카드 할인 포함 약 이백사십사만 원으로 최저가 대비 이십만 원 정도 더 올랐는데요. 물론 전자제품들은 보통 시간이 지날수록 더 저렴해지는 게 일반적이다 보니 올라간 가격에 선뜻 사기엔 좀 고민이 될 수도 있긴 합니다. 하지만 부품값이 팔십만 원 정도 올라갔는데 실제 가격은 아직 이십만 원만 올라갔다면 이건 가성비가 좋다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사실 꽤 좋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만약 실제 부품 가격 상승분이 적용되어 삼백만 원이 넘어간다면 그냥 안 사고 만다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긴 합니다만 지금 정도 가격이면 구매하기 좋은 가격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노트북 가격이 더 내려가길 기다리셨던 분들은 좀 많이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램 가격이 언제쯤 예전 수준으로 내려올지도 알 수 없고 어쩌면 노트북이 앞으로 더 비싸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젠 현실적으로 받아들여야 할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앞에 설명해드린 헬리오스 네오 십육 모델 외에 일 테라 삼십이 기가 구성이지만 가격 상승이 크지 않은 제품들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헬리오스 네오 십팔 인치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 모델, 기존 최저가 이백육십칠만 원에 현재 할인가 이백팔십오만 원으로 약 이십만 원 정도 상승했습니다. 레노버 리전 십오 에이케이피 텐 알티엑스 오공칠공 모델, 기존 최저가 약 백구십만 원에 현재 할인가 이백사만 원으로 약 십오만 원 정도 상승했습니다. 에이서 니트로 십육 에스 알티엑스 오공칠공 모델, 기존 최저가 약 백칠십구만 원에 현재 할인가 백구십팔만 원으로 약 이십만 원 정도 상승했습니다. 소개해드린 제품들을 보면 노트북 가격이 오른 것 자체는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이렇게 부품 가격 따져보면 지금 가성비는 상당히 양호하다고 해도 되지 않을까요?